안녕하세요. 청주메주입니다. 제가 알리섬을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. 근데 여름에 이 아이들이 많이 피해를 갔죠. 달팽이가 뜯어 먹고 뭐 다른 벌레가 뜯어 먹고 해서 이 화분에 이 알리섬이 하나 가득이었었는데 이렇게 작게 지금 몸체가 줄었어요. 이 아이는 등심붓꽃이에요. 자주색으로 피는. 참 번식력 기가 막히게 큽니다. 씨앗 떨어져서 한 폭이 있는 아이를 심어 놓으면 이 정도로, 이 땅에서 크면 이거보다 더 하죠. 이렇게 화분 여기저기 해서 큰 아이들 뽑아 가지고 심어 놨더니, 땅에 심어 놨더니 정말 어마어마하게 컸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를 좀 뽑아주고요. 이 알리섬을 제가 따로 키워보고 싶어서요. 씨앗 떨어져서 놨던 알리섬도 여기 있는데 이렇게 달팽이가 다 뜯어먹어서 남아있지 않아요. 줄기는 살아 있고요. 몇 폭이 여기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다 달팽이의 습격에 견디지를 못하고 그냥 이렇게 좀 작아졌네요. 예쁘죠? 하얀색인데 가을 접어들면서 겨울 접어들면서 이렇게 색상이 조금 변합니다. 그전에는 제가 보라색을 키웠는데 보라색은 크다가 죽고 이게 흰색만 이렇게 남았습니다. 요 등심 붓꽃 캐서 다른 데다 심고, 이 아이들은 참 냉해를 입어요. 겨울에 동면을 못합니다. 그래서 베란다에 있는 분들은 키우다 보면 꽃이 봄에 엄청 빨리 크거든요. 피거든요. 근데 저희는 아직 이 아이를 보관할 수 있는 장소가 없어요. 아직까지는 땅에 심겨져 있는 애들도 잘 견디고 있어요. 추위를. 더 심한 추위가 오면 이 아이들은 동면을 견디지 못하고 추위를 견디지 못하고 갈 거예요. 이 아이 한번 뽑아서 옮겨 심어 볼게요. 이 뽑았는데요. 이 뿌리 좀 보세요. 이 뿌리가 모두 등심 붓꽃 이 아이 뿌리예요. 어마어마하죠. 이러니 뿌리가 이렇게 성장을 잘하니까 몸체도 잘 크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알리섬 뿌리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? 아유, 한번 봐야 되겠어요.
이렇게 알리섬을 분류를 했습니다. 여기 이파리 하나도 없는 이 아이도 줄기는 살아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심어가지고 따로 따뜻한 데서 키워보려고요. 겨울 동안에도 이 온도만 맞으면 꽃이 피거든요. 근데 이 알리섬의 뿌리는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잘 몰라요. 요 등심붓꽃이 너무 뿌리를 왕성하게 뻗었었기 때문에 이 아이도 이 등심붓꽃도 제가 조금 키가 높은 이 화분에다 그냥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다 심어서 한번 봄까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얼리지 않고. 알리섬은 이렇게 작은 풀분에다가 심었습니다. 나무가 크지 않고 꽃도 작고 토분에다 심을까 하다가 제가 깜빡 물을 안 줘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살려야 돼요. 그리고 등심붓꽃도 이렇게 심어줬고요. 괜찮죠? 나름. 지금 이 알리섬은 두 폭이에요. 이파리 하나도 없는 아이도 이렇게 심었는데 여기서 아마 이제 꽃씨앗이 떨어지면 또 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심었어요. 여기 스푼 국화도 화분에다가 제가 옮겨 심었어요. 그 작았던 아이도 스푼 국화네요. 그래서 겨울 동안 저 그늘 쪽에 있기 때문에 이 국화가 냉해를 입을 수 있어요. 이렇게 뿌리도 깊이 박지를 않았고 그래서 죽을까봐 이렇게 화분에 옮겨 심었고요. 겨울 동안 관리만 잘하면 아마 많이 뻗어나갈 거예요. 그럼 내년에는 풍성하겠죠? 이렇게 예쁜 스푼 국화. 또 여기는 어떤 모습의 국화인지는 몰라요. 제가 또 삽목해 가지고 놨던 아이 포토에 이렇게 심었었는데 이 포토 화분을 그냥 뒀어요. 더 큰 데다 옮기지도 않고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 지금 꽃을 얼굴을 열고 있는데 꽃 피는 거 봐가지고 유치님 한 분 국화 보내주기로 했거든요. 그래 그분한테 요거를 보내주고 또 다른 것도 조금 향기 좋은 걸로 보내줄까 합니다. 유치님한테 받은 붓꽃 등록되어 있는 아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판매를 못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나눔 받은 붓꽃도 이렇게 심었고요. 동고스러운 화분에다 심었습니다. 그리고 또 연잎 꽁에다리, 연잎 꽁에다리도 이렇게 심었어요. 또 여기는 삼나무도 이렇게 심었고요. 일단은 화분 청소도 안 해줬고 이렇게 했거든요. 그래서 삼나무, 연잎 꽁에다리, 미니 쪽에 붓꽃, 이름은 생각이 안 나고요. 또 그 유치님께서 보내준 이 물매화 이렇게 해서 있어요. 씨가 이렇게 많이 매달려 있는데 이 씨앗이 자동적으로 떨어져서 날 수 있도록, 발화가 될 수 있도록 제가 해주려고 해요. 근데 오늘은 시간이 조금 늦어졌고요. 여기 꽃이 이제 벌어지려고 하는데 빨리 해줘야 씨앗을 하나라도 잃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분갈이 한 화분들 이렇게 심었습니다. 보여드렸습니다. 내년에 기대가 돼요. 이 꽃도 그렇고 제가 자주 접하지 못했던 꽃이니까. 이렇게 오늘 분갈이한 삼나무, 연잎꽁에다리, 또 붓꽃 있고요. 서비스로 보여드립니다. 장미가 이렇게 많이 벌어졌어요. 상당히 예쁜, 너무 예쁜 색상이에요. 노란색도 아니고 아이보리도 아니고 분홍빛이 약간 도는 그런 빛깔인데, 가을에 피는 꽃들이 이렇게 색감을 참 변화시키면서 피니까 꽃 키울 때는 가을에 너무 멋지죠. 국화들도 이렇게 많이 벌어졌습니다. 노란, 또 이 아이는 꽃받침을 안 해줬어요. 이런 색도 있고요. 겨순 따내고 꽃받침을 해준 아이인데 이렇게 요 정도 폈고요. 요 국화는 꽃받침 안 해주고 그냥 보려고 하는 아이. 그래서 오늘 이꽃 저꽃 화분갈이 하는 모습과 이렇게 국화까지 보여드렸고요. 다음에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